공인중개사 자격시험 대비 민법 및 민사특별법. 자, 프린트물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내드린 프린트 일 번 부동산 점유 취득 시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시효, 시효 완성으로 인한 소유권 취득은 승계 취득이다. 이 번 지주 점유 십삼 부는 점유자의 내심에 의하여 내심의 의사에 의하여 결정된다. 점유는 평온, 공연하여야 하므로 간접 점유로는 취득 시효를 완성할 수 없다. 미등기 부동산의 점유는 취득 시효의 완성만으로 즉시 점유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한다. 오 번 시효 완성 당시의 소유권 보존 등기 또는 이전 등기가 무효라면 원칙으로 그 등기 명의인의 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의 상대방이 될 수 없다. 이거 무거운 거를 어디다가 넣어야 되는데 지랄이네. 이 번 부동산의 점유 취득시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취득시효로 인한 소유권 취득의 효과는 점유를 개시한 때에 소급한다. 이 번 취득시효를 실장님 이거 보여요? 이거 이게 무선이 아니라 유선으로 해서 무선은 전파 방해를 받아가지고 유선으로 했는데 이거를 갖고 다니면서 수업하려니까 무거워. 선생님 포켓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주머니에 이거랑 같이. 일 번 취득시효로 인한 소유권 취득의 효과는 점유를 개시한 때에 소급한다. 이 번 취득 이 번 시효 취득을 주장하는 점유자는 자주 점유를 증명할 책임이 없다. 삼 번 시효 취득자가 제삼자에게 목적물을 처분하여 점유를 상실하면 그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즉시 소멸한다. 하, 이거 봐, 이거 봐.
Oh my god이다 이거. 삼 번, 사 번, 오 번. 부동산 명의 수탁자는 신탁 부동산을 점유, 시효 취득할 수 없다. 이 음질은 어때요? 이 그냥 이 마이크 쓴 거랑 비슷해요? 부동산 명의 수탁자는 신탁 부동산을 점유, 시효 취득할 수 없다. 부동산의 점유 취득 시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시효 취득을 주장하는 점유자는 자주 점유를 증명할 책임이 있다. 시효 진행 중에 목적 부동산이 전전 양도된 후 시효가 완성된 경우 시효 완성자는 최종 등기 명의자에 대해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우리 시커먼 테이프 있나요? 그것 좀 줘보실래요? 어, 부동산의 점유 취득 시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시효 취득을 주장하는 점유자는 자주 점유를 증명할 책임이 있다. 박한수는 이거 아니면 답이 없어.
다른 교수님도 그럼 그냥 원래 하던 걸로 하고요.
무선다. 이걸로 하고.
박한수 교수님만 이걸로.
예, 이게 되게 지금 줄 때문에 되게 불편한데? 박한수 선생님만. 취득시효, 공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공유자 중 일 인이 다른 공유자의 지분권을 대외적으로는 주장하는 행위는 공유물의 보존 행위로 볼 수 있다. 이 번 부동산 공유자 중 일 인이 포기한 지분은 국가에 귀속한다. 각 고유, 각 공유자는 단독으로 공유물의 분할을 청구할 수 있고 이때 공유물의 분할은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로 써 정한다. 공유자 전원이 분할 절차에 참가하지 않은 공유물 분할은 무효이다.
갑과 을이 X 토지를 공유하고 있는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오분의 일 지분권자 을은 갑의 동의 없이 자신의 지분을 병에게 처분하지 못한다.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허가 건물이나 미등기 건물을 위해서는 관습법상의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료가 등기되지 않은 약정 지상권이 타인에게 매도되어 이전 등기된 경우 지료 증액 청구권이 발생하지 않는다. 건물 이외의 공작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존속기간을 오 년으로 하여 지상권이 설정된 경우 지상권의 존속기간은 십오 년이다. 법정지상권이 있는 건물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가진 자는 건물 소유권을 취득하기 전에 법정지상권만 양도할 수 있, 양수할 수 있다. 법정지상권이 있는 건물에 건물 이외의 공작물의 소유를 법정지상권이 있는 건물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가진 자는 건물 소유권을 획득하기 전에 법정지상권만 양수할 수 없다. 지상권의 자료 지급 연체가 토지 소유권의 양도 전후에 이루어진 경우 토지 양수인에 대한 연체기간이 이 년이 되어야만 양수인이 지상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아, 아, 아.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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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장님, 이거 마이, 지금 스피커에서 좀 말 나오는지 한번 들어볼래요? 예, 일로 오셔가지고 강의실에서 마이크가 좀 떨어뜨리면은 이게 스피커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좀 보려고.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기서 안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좀 떨어, 떨어뜨려 놓고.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아, 그냥, 아니, 여기 들어오지 말고, 여기서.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안 들려요? 무허가 건물이나 미등기를 위해서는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인정될 수 없다.
조금 들리고 그렇게 많이 안 들리고.
지상권이 설정된 토지를 양수한 자는 지상, 그러면은 이게 박관수 선생이 마이크 가까이 대면 발음이 안 좋은 건데 이것도 문제네? 근데 이 마이크 안 나오더라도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들리지 않나요, 사람들? 근데 마이크가 안 들리니까 또 안 들린다 소리는 안 하려나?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면 이게 안 나오잖아, 지금.
그래서 교수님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거예요. 원래 평소에도 저걸로 해도 저걸로 크게 나오질 않으니까 교수님들이 싫어요?
어.
막 그러는데.
그 지상, 그냥, 그냥 이거 마이크 없이 얘기 다 들리는데. 근데, 아, 진짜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걸 좀 더 크게 해가지고, 아니, 잠깐 들어봐요. 아, <clears throat> 아, 아, 테스트 하나, 둘, 셋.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안 들려요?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시겠다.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별로 안 나와요.
그럼 밑에 대고 이렇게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좀 밑으로 이렇게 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조금 울려요.
자료가 등기되지 않은 약정지상권이 타인의 근데 그냥 얘기를 할 때는 마이크가 안 들려도 학생들하고 대화는 되잖아. 몇 명 되지도 않고. 근데 문제는 이게 안 나오니까 선생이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이제 그게
크게 할 수도 있어요, 빠르게.
원래 크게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얘기할 때는. 왜냐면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사람들 얘기하는 거니까 마이크가 조금 크더라도 내가 좀 크게 봐야 돼. 지료가 등기되지 않은 약정지상권이 타인에게 매도되어 이전 등기의 경우 지료 증액 청구권이 발생하지 않는다. 들려요? 안 들려요? <laughs> 박한수 이렇게 갖다 대나요?
됐다가 안 됐다가 가까이 왔다 갔다 하고요. 좀 필기할 때도 너무 많이 떨어뜨리는데.
자료가 등기되지 않은 약정지상권이 타인에게 매도되어. 그럼 내일 아침에 그 박 선생 한 일 분 동안만 요거 이렇게 가까이 돼가지고 테스트 해가지고 말 잘 들리는가 한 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아침에요?
예. 네. 그래서 가, 되면은 가까이 대고 말이 잘 들리면은 그 사람, 이 사람 거 내가 여러 개 봤는데 뭔가 발음 때문에, 예, 발음 때문에 뭐가 튀어가지고 이게 잘 안 들리는 것 같아.
발음도 있겠죠.
뛰고 이것도 있지만은, 어, 발음 자체가 그래가지고 뭐 치지거리거나 뭐 그런 게 없으면은 원래 조민수가 더 심하거든요. 조민수는 박한수의 한 세 배, 네 배 돼요. 엄청 빨라가지고 얘는. 근데 그러니까 듣는 사람들은 못 알아들어가지고 엄청 짜증내. 박한수 두 배, 세 배 짜증내. 근데 동영상으로는 괜찮아 또 잘 들려. 그냥 말하는 건 안 들리는데 동영상 들으면 또 다 들려요. 희한하게. 근데 지금 박한수는 일부 중간중간 그렇잖아요. 그치? 중간중간 중간중간 다 계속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들으면서 이제 안 들리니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거잖아요, 이게. 근데 이, 이 가까이 됐을 때, 이, 이 마이크로 가까이 됐을 때가 더 안 좋았단 말이야, 보니까. 들리는 게. 근데 나는 지금 염려되는 게, 이걸 가까이 이렇게 되면은 또 잘 안 들릴까봐.
좀 떨어뜨려서 하라.
근데 떨어뜨리면은 또 안 들린다 하니까 이게. 그래서 그러는 거지.
동영상에.
예, 아니, 여기서 마이크 안 나오니까. 동영상은 나오는 것 같아. 소리가 들리니까 떨어뜨려도.
여기서는 저렇게 저걸로 안 들려도 크게 지장받지 않아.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마이크 안 들리는 게?
예, 왜냐면은 울리니까. 많이 울린다는 소리가 있었잖아요.
근데 마이크 때문에 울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그냥 말하는 것도 울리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근데 저기를 안 들리면 아무래도 그냥 여기로 알아들으니까 저 안 크고 소음이 덜하지 않을까요?
어, 어, 어. 근데 또 마이크가 또 저 없이 그냥 하라면 강사들 또 목소리 커져가지고 목이 아프니 막 그러거든, 나중에. 자꾸 이제 소리를 지르다 보면은 힘들다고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아니, 뭐, 바깥에서만 이거 하면 되는 거니까, 참. 다른 사람이 이거, 이거 쓰면 되고. 아, 아, 아. 그럼 내일 아침에 한번 여기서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고, 그냥 뭐 이렇게 하라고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뭐, 이거, 여기는 뭐, 조금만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고.
너무 많이는 아니고 그 정도는 떨어뜨려야겠는데요, 마이크.
어, 요, 요 정도, 그죠? 너무 가까이 되면 또, 뭐가 또 잡소리 나올까봐. 한번 테스트 이렇게, 이렇게 해보라 해가지고, 들리는 거 보고 해가지고, 체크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죠?
그럼 그거 두 개 다 꽂아 놓으실 거예요?
아니요, 이거 하나뿐이, 이따가,
아, 저것만 빼면 돼요?
예, 이거, 이것만, 마이크 할 때는 이거 갖고 보다 치면 되고, 이거 할 때는, 예,
거기 놔두고 가시면, 예, 제가 또 월요일 날 갖고 와야 되니까. 금요일 날 하면.
예.
예, 그, 그것만 꽂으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것만 지금. 문제는, 문제는 이걸 어떻게 내가 집에 들고 다닐 수는 없고, 이걸 여기다 집어넣고,
그 집게 없어요?
집게가 없더라고요.
그럼 집게를 하나 사야겠네요. <laughs>
아니, 집게가 있긴 있는데, 여기 쪼만해.
그럼 그거를 찝을 수 있는 집게가 하나 있으면 옷에 대충 찝을 수 있지 않을까요?
무거워. 두 개 다 집어요.
이 정도만 가면 옷에 찝을 수, 이렇게 줄로 해서 찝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 무선 저기에 집게 있긴 있는데.
그 떼어서 찝어야 되나? 찝어야 될 것 같아. 이거 계속 들고 할 순 없잖아.
그래서 이거를
전화 온 것 같아. 아니다. 그거 집게 어떻게 해요, 그럼?
집게 있어요?
아니, 없어요.
그거 팔아 여기서?
아니요, 그 왕집게를 해볼까요? 저희 파일 하는 거? 그걸로 찝어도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건데?
뭔데요?
주머니 넣고 다녀서
아, 주머니 넣던가 아니면 이제 교수님 편한 대로 여기서 이렇게 옷에 찝어야 돼. 주머니 넣는 게 낫겠네요.
벌써 당기면은 따라온단 말이야?
기름.
하고.